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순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할 내용 선생님이 꼭 예습 좀 하라고 했는데 읽어보셨습니까? 굉장히 더 어려워해요. 어려워하는데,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는 내용 중에 지금 38쪽에 보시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내용이 나올 겁니다. 혹시 선생님이 설명하는 내용이 정확하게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세요. 대신 아, 이런 문제를 이렇게 푸는 거구나라고 하는 것만큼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요. 이제 요 내용이 끝나고 나면 우리 41쪽에 가시면요. 잠깐 넘어가 볼까? 41쪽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나옵니다. 직선하고 점하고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나와요. 그것도 선생님이 간단하게 유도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겁니다. 공식을. 보통 여러분들 왜 서술형답 같은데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한번 유도해봐라. 뭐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그걸 떠나서 한 번 정도 공식을 유도해보면 그걸 외우거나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유도를 해드리는데 역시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대신 전제는 공식만큼은 꼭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직선의 방정식을 공부하면서 이번 시간에 공부하게 되는 이 두 가지의 내용이 내용적으로 가장 이해하는데 제일 어려워들 하는데요. 내용을 완벽하게 몰라도 상관은 없다. 다만 아, 이런 상황이 나오면 이렇게 풀어야 되더라라고 하는 것만큼은 꼭 알고 있어야 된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우리 38페이지에 나오는 이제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나오는데, 자, 그 내용을 선생님이 두 가지로 설명할 거예요. 여기서 사실은 두 가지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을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제목으로 살짝 좀 바꿀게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지난 시간에 우리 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라고 하는 건 직선 하나를 결정하는 조건이 점 두 개라고 설명했거든요. 점 두 개가 있으면 직선은 유일하게 결정이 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걸 살짝만 바꿔볼게요. 자, 여러분들한테 점 하나만 줄게요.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그어볼래? 라고 설명했어. 물어봤어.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이게 사람에 따라서 정말로 제각각의 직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무한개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무한이란 말 아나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는 뜻입니다. 자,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 점과 요 점 A라고 할게요. A라는 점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은데 또 다른 점 하나를 주는 순간 이 무수히 많았던 직선 중에 하나만 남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이제 직선의 결정 조건이라는 거야. 그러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상황을 설명하겠다는 소리예요. 요 상황. 즉, 점 하나만 주겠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그 점을요, 1,2 이렇게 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을 조금 더 귀찮게 하는 목적으로 두 직선의 교점이라고 설명할 거예요. 자, 이런 겁니다.
L이라는 직선이 있고요. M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대신 이 두 직선은 고정됐어요. 뭔가 식으로 줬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뭐 직선이 막 변하거나 이러지 않아. 그러면 두 직선의 기울기가 다르다라면 틀림없이 뭐를 만들까? 교점 하나를 만들겠죠. 자, 이거죠. 자, 두 직선. 요 두 직선의 교점. 그러면 하나가 생길 거 아니에요. 기울기가 다르다면. 자, 그리고 나서 아, 얘를 지나는 직선을 구해보시오. 이런 거야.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두 직선의 교점은 기울기가 다르면 하나밖에 안 생기니까 요 A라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요, 무수히 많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자, 바로 요 내용이야. 그게 첫 번째야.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하는 건 두 직선을 줄 테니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한번 구해보자. 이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자, 이제 써볼게요. L과 M의 교점. 그러면 이게 뭐라고? A야. 그림에서 교점을 지나는 직선. 이것의 방정식은 어떻게 될까? 자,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건 여러분들이 별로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걸 어려워한다는 거죠. 자, 첫 번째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그냥 곧이곧대로 가는 거야. A를 먼저 찾아요. A를 구한 후, 그럼 A를 구하라고 하는 건 두 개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줬다면 우리 좀 이따 예를 한번 들어볼게. 두 직선의 교점 A의 좌표를 구체적으로 구할 수 있잖아요. 자, 그걸 구한 후 이 점을 지나는 직선들은 무수히 많으니까, 즉 다시 말하면 뭐가 고정이 되지 않았으니까, 기울기가 고정이 되지 않았으니까 이런 다음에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이런 식이 되겠지. 자, A점은 구했더니 그냥 알파 콤마 베타가 나왔다라고 할게. 구체적인 숫자로 나왔다고 하면 우리가 찾는 직선은 y-베타는 기울기 m의 x-알파의 꼴로 말하면 된다는 거죠. 됐나요? 실제로 직선의 교점을 찾고 기울기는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놓고 그런 다음에 점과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하는 방법. 자, 이제 문제는 두 번째 건데요. 요 두 번째 놈. 요 놈이 어렵다는 겁니다. 얘가. 그래서 지금 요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나 도저히 모르겠어. 자, 그걸 이해하는 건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다. 그렇다 하지만 저렇게 설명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만큼은 그냥 우리 강제적으로 외우자는 거지. 외워놓고 한번 계산해 보라는 거야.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 놈이 있잖아요. 요 놈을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0이라고 할게요. 일반형입니다. 예. 요 놈을요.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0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두 놈을 각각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 자, 일반형에 좌변 있잖아요. equal 0 뺀 거. 그놈. 여기도 마찬가지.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자, 두 직선을 각각 일반형으로 나타낸 다음에 좌변의 식을 따로 썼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요. 한 놈한테는 K배를, 그리고 또 한 놈한테는 L배를. 그러니까 두 식의 각각의 모양에다가 적당한 상수를 곱하고 더해요. equal 제로라고 쓰면 바로 얘가 내가 찾고 싶은 직선을 다 설명한다는 거야. 어? 그림에서. 조금 아까 이렇게 두 직선이 있었잖아요. 요 직선의 방식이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제로. 얘가 a prime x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 equal 제로라고 하잖아. 그러면 교점 만들죠? 이 교점을 만드는 직선들이 무수히 많잖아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이 모든 직선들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게 왜 저렇게 되는 거냐? 바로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항등식의 내용입니다. 자, 항등식의 내용에 여러분들 뭐에 관계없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어떤 방법을 썼어요? 그 문자에 관해서 정리. 그리고 각각의 모양이 0이 되도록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놈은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직선들을 설명할 수 있다는 말은 이 K값과 L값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 값이 계속 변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속 변하면 얘는 어쨌든 굉장히 많은 직선들을 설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직관적으로 이해하면 그건 틀림없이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 놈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얘는 KL에 대한 일종의 항등식처럼 생각해 보는 거야. K값과 L값에 관계없이 과연 뭐가 성립할까를 생각해 보시면 KL에 대한 항등식처럼 생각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등식 풀 때 KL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K가 곱해져 있는 놈, L이 곱해져 있는 놈, 아무것도 없는 놈 다 뭐가 되면 되니? 0이 되면 돼. 그러니까 바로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제로여야 하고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도 제로가 돼야 돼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바로 이 직선과 이 직선의 방정식 두 개가 생기게 돼 있고요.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한다는 말은 두 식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결국 뭐를 만들어줘요? 바로 이 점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가 바로 두 직선의 교점을 언제든지 지난다라고 하는 걸 설명하는 일종의 항등식 표현인 거예요. 근데 이게 갑자기 직선의 방정식 설명하다가 항등식으로 넘어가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더라는 거죠. 자, 이젠 지금 선생님이 썼던 이 표현은 일반적 표현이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저게 아니에요. 왜 이게 아니냐면 만약에 이렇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저렇게 나타내려고 보니까 어쨌든 나는 K값과 L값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식이 두 개가 필요하죠? 자, 그래서요. 조금 번거로우니까 저걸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해 줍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양변을 K나 L로 나눴다라고 생각해 봐요. K값, L값이 0이 아니라면 얘로 나눠도 괜찮고 얘로 나눠도 괜찮겠지? 그러니까 한쪽에 있는 요 놈을 떼버리겠다는 거야. 저 K나 L값을 떼버릴 거야. 그러면 어떻게 써도 괜찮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똑같이 두 직선의 일반형의 좌변의 모양 있잖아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 그 다음에 a'x 더하기 b'y 더하기 c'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으면 이제는 한쪽은 그냥 떼버려요. 안 붙인다는 거야. 한쪽만 붙여줘. 이쪽만. 그러면 여기다가 뭐라고 적어야 돼? K분의 L이라고 적을까? 아니, 굳이 그렇게 적을 거 없어. 왜? K분의 L도 어차피 상수잖아. 그러니까 그냥 한쪽에다가만 적당한 상수를 붙이기로 하자. 그리고 뭐라고 표현해요? equal 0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대신 지금서부터 하는 말도 되게 어렵습니다. 이거는 일반적 표현이지만요. 얘는 약간 부족합니다. 약간 부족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들이 무수히 많잖아요. 얘가 일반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 설명하는 게 완벽하다는 거야. 이렇게 설명해야만 바로 이 점을 지나가는 모든 직선을 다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설명하면요. 계산은 좀 편리해져요. 왜? K값 하나만 찾으면 되니까. 그런데 얘는 약간 부족해요. 자, 뭐가 부족하냐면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라고 설명했잖아. 이 점을 지나는 거라는 거야. 그렇다면 원래 주어졌던 요놈, 이게 얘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놈, 이게 얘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틀림없이 이 점 A라고 하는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는 얘랑 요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것도 기고 이것도 기어야 해요. 얘를 지나는 직선들은 요런 거 빼고 얘도 있고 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아래처럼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요 중에는요, 표현이 안 되는 직선이 하나가 있어요. 그 직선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럼 그게 뭐냐? 바로 요 놈이에요. K가 붙어있는 직선. 즉 이렇게 설명하면 얘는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0을 나타낼 수 없어요.
왜 나타낼 수 없느냐? 자, 위에 거와 아래 거를 비교해 보시면 금방 압니다. 이 식에서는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K 값에다가 0 집어넣어 버리고요. L 값에다가 1 집어넣으면 돼요. 그죠? 그러면 이게 나오잖아요. 반대로요. 여기다가 0 집어넣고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바로 요 직선이 나와요. 그런데 이 식에서는요. 얘만 구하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문제는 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에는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쟤를 없앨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k가 붙어있는 쪽에 있는 직선의 방정식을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쓰는 게 완벽한 표현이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설명할 때는 원래는 양쪽에다가 전부 다 상수를 붙여놓고 표현을 해줘야 완벽한데 저렇게 하면 미지수가 두 개가 생긴 거니까 조건이 두 개가 필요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불편하다는 거야. 그러면 조금 더 편해보자. 그래서 문자의 개수를 하나 줄인 방법이 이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쓴다. 그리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쓸 거예요. 앞으로. 그렇지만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뭐를 기억한다? K가 붙어있는 쪽에 있는 직선을 설명할 수는 없다. 요거. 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계세요. 근데 내용이 좀 어렵죠. 근데 이제 얘도 보시면요. 똑같은 말이에요. 요 놈은 K에 대한 항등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K에 관계없이 이 식이 성립한다 라고 말을 할 거예요. 그러면 K가 붙어있는 쪽에 요 놈 제로, 그 다음에 요 놈도 제로. 그러면 여전히 뭐가 나와요? 이 두 개의 직선이 나오면서 아, 요 점을 반드시 지나간다라고 하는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요 단원의 소제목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이렇게 표현하면 아, 이거 제로, 이거 제로인 두 직선의 교점 A를 지나는 직선이란 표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냥 얘는 어떻게 이해하냐면 직선 두 개 줄 테니 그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설명하는 표현 방법이라고 기억하자는 거죠. 그래서 교점 지나는 직선이라고 기억하자는 거예요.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0 떼버리고 어느 한쪽에다가 k배해서 더했더니 뭐라고 설명하면 돼? 이퀄 0이라고 표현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때 k가 붙어있는 쪽에 있는 직선은 이 표현 방법으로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 꼭 기억해라. 됐습니까? 네. 그래서 정점 지나는 직선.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쓰면 좋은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아까 1번처럼 푸세요. 교점을 직접 구하시고 그런 다음에 기울기는 그냥 아무렇게나 두고 그 다음에 기울기와 지나는 점을 이용해서 직선으로 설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조건 가지고 기울기값 구해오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방금 전에 했던 모양을 한번 잠깐 연습을 한번 해 볼 건데요. 자, 이제 뭐냐면 38쪽 그 맨 위에 보시면 그냥 정점 지나는 직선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준 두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제 그거 갖고 설명해 볼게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equal 0이라고 하는 직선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2y 마이너스 4 equal 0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어요. 이거는 기울기가 1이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두 놈은 틀림없이 교점 하나를 가져요. 그죠? 자, 이거 그림으로 그려볼게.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 이거죠. 자, 요 놈이 얘고요. 요게 얘입니다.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 그랬으니까 여기에 교점이 반드시 만들어지겠죠. 자, 둘을 연립방정식을 놓고 풀어요. 자, 그랬더니 이 점이 2,1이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뭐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이라고 하는 말들은 결국은 2,1을 지나는 직선이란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무수히 많죠? 근데 그 중에는 주어진 직선도 틀림없이 답이 돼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하라는 거죠. 2,1을 지나는데 내가 찾는 직선은 기울기가 m이었다라고 한다면 아, y-1은 m의 x-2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소리고요. 방금 전에 설명했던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하라고요? 일반형으로 설명됐죠? 어느 한쪽에다가만 k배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이야. x-y-1 더하기 k배에 x 플러스 2y 마이너스 4 equal 0라고 써줘도 된다. 이렇게 써도 여기 빨간색으로 표현되고 있는 모든 직선들을 다 설명할 수 있다. 단 누구를 못해요. 얘는 x 플러스 2y 마이너스 4 equal 0은 제외지. 이건 못한다 이거야. 이렇게 k가 붙어있는 쪽에 있는 요 직선은 이 표현 방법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 그건 꼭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됐습니까? 예. 자, 그 다음 이제는 제목 그대로입니다. 정점 지나는 직선이라고 했습니다. 문제에서는요, 방금 전에 했던 이 교점 지나는 직선보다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하는 내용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 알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미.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우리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설명할 때 첫 번째 내용이에요. 얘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대로 설명해 볼게요. 자, P라는 점이 있어요. 방금 전에 했던 걸 해볼까? 자, 2,1을 지나는 직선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 점을 지나가는 직선들은 기울기의 값이 고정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기울기를 뭐라고 하냐면 그냥 m이라고 해요.
이렇게 두면요. 저 2,2를 지나는 직선은 y-1은 m에 x-2 틀림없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자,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내용이 이거예요. 근데 요 놈을 이렇게 안 쓰고 다 풀어 헤쳐요. y는 mx 마이너스 2m 플러스 1 이렇게 썼다 이거죠. 자, 그럼 이제 이 얘기지? 2,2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은 틀림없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그러면 뭐 새로운 게 없네. 자, 그런데 이 내용은 거꾸로 보는 거야. 거꾸로. 어? 지금 선생님이 설명은 이렇게 했잖아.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을 이렇게 설명했죠? 자, 이게 아니라 거꾸로 가보자는 거야, 이제. 거꾸로 간다라고 하는 건 문제 속에 이런 식이 있었다는 거야. 이런 식이 있었다라면 거꾸로 가면 틀림없이 이 직선은 무슨 뜻일까? 이렇게 바꾸면 되고, 다시 이렇게 바꾼 놈은 아, 2,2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이란 소리고, 그런데 m값이 뭔지 모르니까 그냥 뭐라고 말하면 돼? 2,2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 뜻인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제 문제 속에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직선의 방정식이 이런 식으로 표현됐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식을 슬쩍 바꿔요. 이렇게 살짝 바꿔주기만 하면 아, m값이 제 아무리 막 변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 표현 방법은 2,2를 지나가고 있는 기울기가 m인 모든 직선들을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2,1은 좌표가 고정됐으니까 무슨 점이야? 바로 정점이라는 거야. 됐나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정점 지나는 직선은요, 식을 보고 아, 이 직선은 어떤 점을 지나고 있는 직선이구나 라는 걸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자, 볼까요? 보기 1번 한번 보세요. 자, 보기 1번 보시면 y equal mx-m 플러스 2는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난다. 여기는 그냥 아주 대놓고 물어봤지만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풀어야 되는 문제에서는 이렇게 뭐라고 막 설명해 주지 않아요. 그냥 식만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Y equal mx 마이너스 m 플러스 2 이렇게 식만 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이 식을요, 슬쩍 바꿔봐요. 이렇게 y-2는 기울기 m의 x-1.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모양으로 슬쩍 바꿔보세요. 그렇다면 그냥 얘를 볼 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이 직선은 어디를 지나면서 1,2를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인? m인 직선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1,2를 지나니까 이게 바로 정점이라는 거죠. 기울기의 값은 고정되지 않았잖아요. 결과적으로 아, 1,2를 지나는 모든 직선을 다 설명할 수 있는 표현 방법이구나. 아, 선생님 그것도 아닌데요.
맞습니다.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란 말은 뭐야? 선생님이 지금 말을 그렇게 했잖아요. 1,2를 지나는 모든 직선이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딱 하나 빠져요. 뭐가 빠질까요? 1,2를 지나는 모든 직선이 아니고 사실은 딱 하나가 빠져. 아주 특별한 놈. 누구? 기울기로 설명을 못하는 직선이 있어. 누굴까? 바로 X축과 수직이거나 Y축과 평행한 놈. 응? 이 뭐 1,2를 지나야 되는데 여기 1,2야. 그러면 방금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말을 하면 1,2를 지나는 모든 직선을 다 설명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 속에는 약간의 거짓이 들어있다는 거지. 하나는 안 되는데 그게 뭐니? 얘잖아요. 이렇게 생긴 놈. X는 1. X는 1이란 놈은요, 기울기가 없어요. 기울기를 설명할 수 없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그 놈을 제외한 1,2를 지나는 모든 직선이란 뜻이겠지. 됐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아주 특별한 이런 놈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 문제에서 얘를 써먹는다 그러면 설명해 주면 되고요. 대부분의 문제는 이제 이런 아주 특별한 경우는 써먹지 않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도 대부분 그냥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이 표현 방법은 1,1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다 설명할 수 있다. 그렇지만 엄밀히 말하면 x는 1은 안 된다라는 설명은 꼭 필요한 거예요. 됐습니까? 자, 정점 지나는 직선은 식을 줬을 때요. 식을 줬을 때 이 식의 모양으로부터 이렇게 표현해 놓으면 아, 이 값에 관계없이 항상 1,1을 지나가고 있더라. 그래서 정점 지나는 직선이다. 그리고 저런 꼴로 표현되는 직선을 봤을 때 이 성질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 요걸 찾아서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제 넘어가 볼게요.